제가 말차를 엄청 좋아하는데 어, 냄새가 얘도 있었어요. 이름을 잘 못 외워가지고 뭔가 레몬 하나가 통째로 들어있, 그래서 상큼한 맛은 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요. 너무 맛없어요. 태극당 옛날 빙수라고 해서 부담스러워. 안녕. 모노운의 플레이리스트. 제가 말차를 엄청 좋아하는데 콘말차가 새로 나와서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가루비 감자칩 일본식 화로구이 야키니쿠 맛으로 또 새로 나왔길래 이것도 한번 사봤고, 민트초코 오레오도 한번 사봤습니다. 제일 처음으로 가루비 감자칩 야키니쿠 맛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 냄새가 뭔가 익숙한 냄새인데 뭐지? 좋지 않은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그냥 되게 짭짤한 그냥 감자칩 맛이에요. 그냥 그런데요? 제가 짠 과자는 그렇게 안 좋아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그냥 무난해요. 바로 콘말차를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는 뭔가 인공적인 냄새가 나요. 어두워서 안 보이네요. 음, 역시 말차는 음료로 먹으면 되게 맛있는데 뭔가 이렇게 과자에 입혀진 말차는 어, 약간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얘도 있었어요. 고래밥이랑 꼬북칩이랑 콜라보를 해서 만들었나 봐요. 꼬레밥이란 이름인데 이름이 좀 약간 킹받는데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는 아무 냄새도 안 나요. 그냥 특별할 것 없는 그냥 고래밥이고 콘스프 맛이라는데 뭐지?
그냥 밍밍해요. 그냥 별 맛이 없어요. 그냥 고래밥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과자가 다 뭔가 실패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는 지금 안 먹고 싶어서 패스할게요. 여러분 추석은 잘 보내셨나요? 지금 밖에 비가 엄청 내리다가 지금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아까 편의점 간다고 잠깐 나갔다가 반바지를 입고 나갔는데 오랜만에 뭔가 쌀쌀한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여름에 너무 힘들게 보내서 그런지 뭔가 이런 추운 느낌이 되게 기분 좋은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너무 맛없어요. 잠깐만요. 커피 좀 가져올게요. 편의점 커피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바리스타 루이스입니다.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안 보이죠? 아, 진짜 이렇게 찍을걸. 극장에 간지 진짜 오래돼서 최근에 보고 싶었던 영화들도 많이 놓치는 바람에 마침 귀멸의 칼날이 개봉을 해서 보고 왔거든요. 요 특전도 받아왔어요. 개봉한 지 한 육 주, 칠 주가 지났는데도 아직 이런 특전을 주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요런 거를 받았습니다. 이걸 랜덤으로 주시는 것 같았는데 제가 이름을 잘 못 외워가지고 그래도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한 명이라서 마음에 들어요. 귀멸의 칼날을 친구가 하도 난리를 쳐서 열심히 봤었는데 시즌 원 볼 때는 아, 이걸 끝까지 봐야 되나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시즌 투가 이제 시작되면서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아서 봤더니 벌써 다 끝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 이야기가 너무 궁금하게 끝이 나가지고 극장에서 꼭 다음 이야기를 보고 싶어서 기다렸다가 보고 왔는데 어, 극장에서 큰 사운드로 큰 화면으로 보는 게 정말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너무너무 재밌게 봤고 정말 안, 눈물을 안 흘릴 수가 없는 그런 스토리가 몇 개 나와서 너무 슬펐어요. 그래서 다음 극장판도 빨리 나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맛없는데 자꾸 먹고 있으니까 짜증나요. 이게 맛있는 거였어요. 요즘에 다른 근황은 또 다른 주전부리를 들고 와서 <laughs> 다시 얘기해 볼게요. 안녕.
모노운의 플레이리스트. 또 요즘 핫하다는 아이스크림이 있어서 편의점에 갔는데 이 길 한번 사와봤어요. 프로즌 레몬 소르베라는 아이스크림인데 되게 귀엽죠? 뭔가 레몬 하나가 통째로 들어있는 느낌이라서 맛은 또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어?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잡고 먹는 건가 봐요. 저는 뭐 떠먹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바로 돼 있네요. 뚜껑을 열고 냄새는 하나도 안 나요. 아, 흐르지 말라고 이렇게 받쳐서 먹는 건가 봐요. 안녕. <laughs> 왔어? 뭐, 먹어볼게요. 음, 엄청 셔요. 약간 크림 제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겉에는 레몬 맛이 나는 약간 촌농 같은 <laughs> 제형으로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 근데 약간 시기도 한데 좀 달콤하기도 해서 맛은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엔 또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또 꺼졌다가 다시 켰습니다. 그새 또 약간 녹았는데 빨리 먹을게요. 근데 이게 아이디어는 좋은데 먹기가 여간 거추장스러운 게 아닌데요. 잘 빠지지도 않아요. 그냥 먹을게요. 옹이가 아주 관심을 갖고 쳐다보네요. 그래도 상큼한 맛은 있어서 느끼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신 걸 좋아해서 그런지 맛있어요. <laughs> 다 먹었습니다. 이 나무 손잡이는 역시나 너무 싫어요. 유독 냄새가 더 많이 나는 손잡이였어요. 뭔가 모양도 재밌고 뭔가 이런 아이디어도 있고 해서 한 번 정도는 먹어볼 만한 그런 아이스크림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음, 이천 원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또 당연히 이천 원이 넘겠죠? 설마 삼천 원이 넘진 않겠죠? 이천 원 정도 한다면 한 번 정도는 더 먹을 의향은 있는데 이천 원이 넘는다? 그러면 그냥 한번 먹어본 걸로 만족입니다. <laughs> 오뚜기에서 나온 스위트콘 나초고요. 달콤한 스위트콘 시즈닝에 바삭함이 살아있는 나초. 근데 좀 나초를 좋아해서 한번 사봤는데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어, 냄새가 스위트콘 향이 나요. 음, 스위트콘 시즈닝이 아주 잘 어울려요. 스위트콘의 약간 달달한 느낌도 있고 나초의 그 짭짤한 맛이 잘 어울려서 맥주 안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미쳤어요. 멈출 수가 없어요. 더워서 선풍기 틀고 왔어요. 시월 십이일인데 아직도 선풍기를 틀어요. 이거 영화 볼 때 콜라랑 같이 먹어도 너무 괜찮겠는데요? 다음에 영화 볼 때 이거 하나 사들고 가야 되겠어요. 근데 손에 좀 많이 묻는 게 단점이긴 한데 그만 먹어야 되는데 요즘 영상을 너무 자주 못 올리고 있어서 그래도 일주일에 하나씩은 꼭 올려야지 했는데 지금은 그게 좀 길어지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지금 약간의 소재 고갈의 이슈가 있어가지고 지금 어떤 걸 해야 될까. 그냥 매일 보는 브이로그는 좀 지루한 것도 있고 맨날 보던 똑같은 그림이니까 재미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항상 좀 새로운 거를 찍어보려고 나름 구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약간의 정체기가 온 것 같아요.
매번 막 이런저런 기획이나 이런 것도 좋지만 그냥 가볍게 생각하려고요. 그래서 일상이든 아니면 그냥 소소한 이야기든 일단은 찍어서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뭐 짧더라도 올리는 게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다시 예전처럼 이렇게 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과자가 너무 맛있어서 말을 못하겠어요. 그만 먹어야지 했는데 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먹다 보니까 거의 다 먹었어요. 오늘 일요일이라 정말 하루 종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물론 중간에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도 했습니다. 아, 그 이사 온 집을 제가 아직 공개를 안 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왜 룸투어를 안 하냐, 그리고 왜 바뀐 집 인테리어를 안 보여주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솔직히 어제까지도 구조를 바꿨어요. <laughs> 그래서 완성이 되면 그때 찍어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했다가는 또 이사 갈 때까지 못 찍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뭔가 정리된 부분이라도 조금씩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다음 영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짐을 엄청 많이 줄여서 그렇게 보여드릴 건 없어요. 그래도 한번 열심히 찍어볼게요. 계속 손이 가는 아주 맛있었습니다. 근데 꼭 커피랑 같이 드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안녕. 모노운의 플레이리스트. 어, 꺼내놨더니 벌써 다 녹았어요. 태극당 옛날 빙수라고 해서 한번 사와봤어요. 어, 나무 스푼 아니다. 어? 어, 빙수 느낌보다 그냥 아이스크림 같아요. 위에 크림이 되게 맛있어요. 부담스러워. 자다 말고 올라와서 입맛 다시지 말라고.
아니 이걸 먹어본 것도 아닌데 왜 입맛을 다시냐고. 빨리 먹어야 되겠어요. 살짝 녹았는데 그래도 되게 맛있어요. 뭔가 진짜 추억의 맛처럼. <laughs> 아, 왜 이러지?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저 어릴 적에 집이 태극당을 했었거든요. 제가 한 중학교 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진짜 빵을 엄청 많이 먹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도 빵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태극당을 보면 되게 반갑기도 하고 또 그때 생각도 많이 나고 그래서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한 번 더 사 먹을 의향은 있어요. 너무 정신없어서 그냥 빨리 먹고 치울게요. 밖에 또 비가 오는데 살짝 나가봤더니 좀 춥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벌써 시월 중순이 다 됐는데 올해가 이제 두 달도 안 남았다는 게 너무 놀랍네요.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저는 부담스러워서 빨리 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안녕. 안녕 해줘. <laughs> 어우, 잘 생각했다. 잘 가. 가는 게 아니었네. 요즘 말차가 되게 유행을 하고 있나 봐요. 제가 크림 브륄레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가 크리스피 롤을 엄청 좋아하는데 제가 이거를 처음에 사 먹고 너무 맛있어서 콩눈물 맛이 나왔어요.